지역 중소기업의 활약상을 소개하는 기획보도 중소기업이 해답이다 순서입니다. 최근 산업계에 3D 프린터가 등장하면서 남의 사업을 도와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는 이른바 플랫폼 산업이 뜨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플랫폼 산업의 선두 주자를 소개합니다. 임양재 기자입니다.
고가의 3D 프린터가 이미 입력된 명령에 따라 특정 부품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바닥 밑 탱크로부터 원료인 수지를 끌어올리면 레이저가 이를 굳히며 컴퓨터에 이미 입력된 형태의 부품을 만들게 됩니다. 가로와 세로 각각 25cm, 높이 19cm의 부품을 50나노미터의 정밀도로 만들어내는데 최근 자동차 부품과 전자부품 외관, 케이스 등을 중심으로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비용 모두 기존의 주물 생산 방식과 비교할 수 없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금형이 필요가 없게 되기 때문에 내가 설계한 그 디지털 설계 데이터를 바로 금형 없이 원하는 그 설계된 내용대로 제품을 출력을 해서 바로 또 설계가 정확한 건지 또 설계상의 오류가 있는지.
3D 프린터를 바탕으로 하는 플랫폼 회사 아이빌트 세종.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지닌 개인들을 대상으로 상품화를 도와줌으로써 성공적인 사업화와 창업을 위한 창조경제 생태계 조성에 나선 겁니다.
개인이 다 모든 걸 할 수 없는 세상이잖아요. 누군가의 협업이 필요하고 누군가의 협력이 필요한데 그 누군가를 찾기에는 또 개인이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찾아줄 수 있도록 하는 것.
사람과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미래를 설계하며 한국형 테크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양재입니다.